자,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8시 59분 10초, 11초 시간 체크 한번 하고요. 삼성전자는 죽어라고 빠지려고 그러고, 씨젠이 살짝 오르네요. 그 다음에 자이언트도 살짝 오르고, 다행히 바이오다인이 어제 500원이나 빠져서 단일가에서 종쳤는데 다행히 뭐 얼마 안 빠지네요. 이거 좀 팔고 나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신규 상장이 많네요, 오늘. 오늘 어떻게 될지 장이 궁금합니다, 저도. 아이구야. 바이오다인을 어떻게 잘 파느냐가 오늘 제일 중요한데, 아이구야, 바이오다인 미쳤네요. 씨젠이 그나마 씨젠이 좀 도와줍니다. 씨젠에서 좀 커버 좀 하고 바이오다인 가가지고 저 물량 좀 던지고. 바이오다인이 200만원까지 빠졌네. 씨젠 던지고 바이오다인 물타기 하러 갑니다. 5, 10. 삼성전자는 여기서 반동 주면은 갈 것 같은데 안 가려고 하네요. 아, 바이오다인은 물타기가 안 됐어요. 자이언트도 갈 것 같은데 일단 팔고, 바이오다인은 그나마 약간 물타기 좀 했으면은, 자, 지금 본전에서 수익 났을 텐데, 이거 지금 작전대로 돼가고 있습니다. 바이오다인은 일봉 차트 자체도 지금 살아있는 차트라서 지금 거의 본전 와서, 지금 이게 수익인데, 그죠? 아까 물타기만 잘 됐으면. 자이언트 스트랩은 팔리지도 않고 아직. 바이오다인이 이렇게 7줄은 어제 예상하고 아침에 매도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림이 살아있는 그림이라 일봉 자체가 어느 정도 버틴다고 해서 걔가 갑자기 음봉을 만들진 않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이것만 잘 해결되고 삼성전자만 잘 해결되면 아침에 그나마 손실이 없이, 아까 78,000원에 물타기만 됐어도 이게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물타기만 잘 됐어도 지금 매수가 들어오잖아요. 이제 이평선 8만원까지는 어느 정도 열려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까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좀 털고, 매수가 지금 세요. 엄청 엄청 세게 들어오잖아요. 지금 밑에 매수도 깔고. 저 2000주만 누가 한 번에 안 깨지면 분위기는 계속 연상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저기에 8만원짜리에 8만 주 때문에, 그죠? 저 8만 주 7,000주만 한번 깨지면, 어휴, 아침에 살았습니다. 자이언트 넘어가면 된다 이제. 바이오다인은 다행히 어제 예상한 대로 움직여줘서 다행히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자이언트 스트랩을 한번 덤벼 보려고 하는데 이건 안 될 것 같고, 한국파마 잘 움직이네요. VR이 76,000원 아직 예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시젠은 어우 고점 찍고 확 빠지네. 시젠. 이야 씨, 멋있습니다. 시젠. 바이오다인도 빠지고, 한국파마 어제 제가 휴온 굴렸었는데 당했는데 얘는 지금 저게 걸려버렸네. 요거 한번 덤벼보죠. 73,200원 한국파마.
저점을 잡아가지고 잘 먹었는데 더 갈지. 여기서 한 번만 뚫어주면 되는데 10 못 뚫고 아예 뚫었습니다. 다행히 저점 잘 잡고 욕심 안 부리고 먹고 나오면 이렇게 되는데, 제가 어제 같은 경우는 그냥 뭘 홀렸는지 뭘 홀렸죠. 어제는 뭘 홀렸습니다. 확실하게. 오늘 어제 깨진 거 반만 채우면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돌파매매? 아유, 매수를 안 주네. 아, 매수를 안 줍니다. 자이언트 스트랩도 아까 걸었는데 왜 안 팔려가지고. 일단 얘는 장투로 한번 가봅시다. 한국파마, 휴온메딕스 어제 당한 게 있기 때문에 한번 복수 한번 해보죠. 휴온메딕스도 저점 잡았고, 메딕스 저점 잡고 저 38,300원만 깨주면 되는데, 저 38,400원에 1,000주만 누가 툭 쳐주면 되는데 저거 안 쳐주나요 또? 아, 손절 익절인가요? 아, 이게 매가리가 없네. 확실히 이게 차트가 꺾였기 때문에 상승하는 것도 사람들이 의구심을 갖고 있죠. 누가 던질까봐 좀 더 빨리 던지고 기본보다. 그다음에 일단 하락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확실히 매도세가 셉니다. 지금 바닥이라 쌍바닥이죠? 이럴 때 한번 추가 매수 한번 들어가고, 왜? 쌍바닥이니까. 그죠? 늘 얘기하잖아요. 쌍바닥이 제일 안전하다. 그러니까 쓰리바닥은 더 안전하다. 그죠? 그래서 38,400원에 저 깨주고 저 위에 38,500원에 1,200주만 깨지면 한번 쑥 올라갑니다. 슈퍼 쭉쭉. 예, 먹고 나왔습니다. 쌍바닥에. 한국파마는 쭉쭉 가고 있고, 신풍제약도 잘 가네. 에테티엑, 씨젠, 하이브. 오늘 씨젠이 계속 갈 것 같은데? 바이오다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매매일지에서 보시면 이평선 타고 쭉 가죠. 오늘 상승 분위기입니다. 해경티엔씨 신규 상장주인데 괜히 건드려봤자. 아우, 휴성매 더 가네. 어우, 제가 판가격보다 지금 3%가 더 올랐어요.
일단 상승하다 눌렸을 때 한번 더 추가로 들어가 봅니다. 왜? 힘이 세기 때문에. 아, 오늘 또 빨리 기다려 볼 걸 좀 빨리 팔았네요, 저거를. 오늘은 신중하게 어제 깨진 거 반만 메꾸자는 마음으로. 아, 또 물량을 안 주네. 이런 썩을 놈들. 물량 별로 안 준 거는 안 먹습니다. 휴메딕스, 해성. 삼성전자가 힘이 없네요. 팔고 나올까요? 삼성전자? 아, 제가 오늘 83,000원을 지킬 것 같아서 쭉 갖고 가는데. 자이언트 스트랩 돌파 한번 해볼까요, 이거? 제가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딱히 들어갈 게 한국파마랑 씨젠도 괜찮고 휴온글로비스, DS도 잘 나가고 있네요. 에스티팜 쭉쭉 빠지고 있고, 그러면 에스티팜을 한번 도전? 아, 에스티팜도 이거 좀 괜찮은 차트긴 한데 또 체결 안 주나? 아, 왜 이렇게 체결 안 줄까요? 오늘 또 튕기네. 아, 아쉽습니다. 더 타? 더 타죠 뭐. 씨, 요즘에 되지도 않는데. 아, 물량만 지금 아까 체결만 됐어도 오늘 체결 안 되는 물량이 또 엄청 많네요, 이게. 상승 추세 올라탔습니다, 에스티팜은. 아, 아까 그 물량만 잡았어도 한 20만원짜리인데. 에이, 또 애매합니다, 포지션이. 휴메디스칼도 많이 빠졌으니까 다시 또 물량 다 안 주나요? 다 줍니까? 다 안 줬어. 아유, 야, 물량 좀 다 주고 가라. 아, 얼마 되지도 않는 물량. 참 나쁜 놈들이네 진짜. 아이고, 야, 그거 주기 싫어가지고 곧 올라가냐. 어이구야, 씨. 갑자기 쭉 빠져 또. 무섭게.
또 물량 다 안 주고 가죠. 아, 이놈들 진짜. 오늘 또 제가 잘 안 되는 날, 바이오다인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어제 예상했는데 예상하고 실천하고는 또 거리가 멀기 때문에 아침에 손실된 거 복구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아침에 60만원인가 손실 보고 시작했었잖아요. 200만원까지. 근데 그거를 수익으로 돌렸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습니다. 뭐 다른 거에 다 신경 쓰다가, 어이구 이거 뭐야 이건 또. 아, 연놈한테 당하네. 연놈, 연놈, 연놈. 체결? 또 이런 것도 체결 다 안 해줘요 보면. 얼마 되지도 않는 물량 진짜. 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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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에. 엄청 빠진다. 오늘은 아, 또 에이, 배신당하네 또. 어이구야, 미친듯이 빠지네요. 물타기 잘해야 되는데? 근데 물타기 잘해가지고 벗어나면 뭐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을 것 같고, 이건 지금 폭탄 물량이 나오는 종목이 돼가지고 또 매수 매도가에 잔량들이 별로 없잖아요. 얘들은 또 한두 명이 막 큰 물량 던지면 한번 쭉 밀립니다. 그게 쭉 밀릴 때 쫄아가지고 사람들이 같이 던져서 이게 더 빠지는 거지. 아, 이거 진짜 지저분하게 움직이네. 아, 얘를 지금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합시다. 오늘은 물타기 없습니다. 오늘은 물타기가 없습니다. 아, 돈 벌고 있다가 갑자기 깨지니까 기분 나쁘네 이거. 그죠? 막 벌고 있다가 깨지니까. 지금 쌍바닥인데 여기 보시면 차트 지금 바닥이죠? 아까 그 건이랑. 이럴 땐 한번 사줘야지. 그래도 이럴 때 한번 사줘야죠. 지금 3바닥, 2바닥, 왼쪽에 있는 거랑 바닥이고, 요건 팔아주죠. 아, 요놈, 요놈, 요놈.
다행히 바닥에서는 안착을 하고 올라갑니다. 여러분들도 사실 때는 왼쪽 차트에서 바닥 확인하시고 안전하다 싶으면 그때는 무조건 매수를 하셔야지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무 때나 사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당성을 확보를 하고 매수를 하셔야지, 그냥 느낌상으로 올라갈 것 같아서 사시면 좀 그렇죠? 이제 이걸로 기술자가 되려면 어느 정도 시선을 좀 넓게 보시고 시야를 확보하시고 매수 타이밍을 확실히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 물량 막 미친 듯이 던지는 물량이라 또 갑자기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두어 가 밑으로 매도 잡아놓고 엔터 칠 준비하고 있습니다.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니까 일단 분위기는 꺾였고, 그죠? 저 또 누가 던지지만 않으면 돼요. 저 밑에 2000주. 에이씨. 저 또 물량을 뺍니까 거기서. 분위기 좋았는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손실이 덜 하네요. 일단 오전장에 못해도 200은 채워놓고 해야지. 오후장에 또 한 100에서 200 먹고 어제 거 한 반 정도, 아니 30% 정도는 커버를 할 수 있는데 분위기가 도와줄지 안 도와줄지는 모르죠. 제가 잘해야지 돈을 버는 거지 뭐 분위기가 좋다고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일단 손실 없이 수익 보고 나오고, 바이오다인 날라가네요 지금. 이걸 놓치고 있었으니 제가, 아이고 저거 1000주 들고 있었는데 이것만 해도 600만원짜리였네. 안 팔고 있었으면 600만원짜리였어요. 여기서 600만원 벌 거 괜히 딴 거 움직이다가 지금 벌지를 못하네요. VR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VR 근처까지 왔죠? 그러면 한번 간다는 생각하에 안 팔죠? 근데 이거 빠지면 또 확 무너지는 거야. VR 가려다가 못 가는 애들은 밑으로 쭉 빠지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그렇게 나빠 보입니다. 살짝. 빠집니다. VR 갈 것 같았는데 아까 그거 한 방 칠 때 갔어야 되는데. 다시 VR 도전. VR 도전합니다. 도전 안 되나? 여기서 또 빠지냐 이렇게. 아침에 먹었던 거 그대로 다시 다 빠진다 이거.
다시 도전. 요번에 도전 실패하면 저 완전히 물립니다. 이거. 손절 준비하고 있고, 다시 도전. VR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안되면 손절입니다. 손절, 손절이냐 뭐냐, 손절이냐. 결정을 빨리 해야 되는데 얘네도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지. 위로 칠지 안 칠지. 지금 치는 사람이 우선이에요 이렇게. 아, 이걸 또 다 안 팔아주네. 아, 진짜 VR도 갈 것 같은데. VR 갈 것 같아요. 제가 차트가 살아있다 그랬잖아요. 아, 어제 계획대로만 안 팔았으면 이거 아침 어제 거 수익 다 다시 돌리는 건데. 야, 그걸 또 안, 체결 다 안 해주네. 아, 진짜. 어제 차트 분석은 잘 해놓고선 아침에 그 꼬장 50만원, 아, 120, 200만원 복구해줬다고 팔고 나왔으니 이런 결과가 있는 겁니다. 아이, VR 못 가면 또 하락인데 물타기는 안 합니다, 여기서. 야, 요거 안 팔았으면 어제 그대로 1000만원 복구하는 건데 맨날 이렇게 후회합니다, 팔고 나서. 아, VR 못 갈 것 같네. 이런 애들이 VR 가도 동시호가 들어가자마자 이제 호가가 빠져요. 쭉쭉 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VR 가기 전에 팔고 나오는 작전으로 써야 됩니다. 이런 거 괜히 VR 갈 수도 있겠죠. VR 들어가고 위로 뭐 1000원 더 쏠 수 있는데 그럴 확률이 점점 낮아지는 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 번에 못 가니까. 한 번에 못 가잖아. 갔으면 벌써 가서 분위기를 위에 상승이라고 딱 알려줬어야 되는데 이제 올라가봤자 사람들이 다 팔고 나올 분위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아, 이 새끼 이거. VR은 칠 거는 같은데 또 체결 또 안 해주죠. 안 해주고 또 올라갑니다. 요번에 VR 못 가면 요 종목 깨집니다.
요 종목 요번에 VR 못 가면 밑으로 줄줄 셉니다. 요번에 일단 VR을 한번 찍어야지 얘가 지금 주가가 안 빠지지. VR을 못 가면 주가가 이제 하방으로 꺾여가지고 줄줄 새다가 사람들 이제 물타기 하고 물려가지고 못 팔다가 질질 흐르는 그림. 손절. 아, 이거 잘 탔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번 더 도전해보자. 일단 단기 바닥에서는 잡았는데 여기서 가주면 되는데 2,000원이 남았어요. 3%가. 3%는 좀 힘들 것 같은데 한 방 위로 여기서 한 방에 치지 않는 이상은 또 가다가 쉬었다 가다 쉬었다 가잖아요. 그럼 지쳐가지고 사람들이 아, 이번에도 VR 못 가는구나 하고 매도 물량이 엄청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실 때는 조심하셔서 지금부터 다이렉트로 VR을 가야지 들어가는 거지, 안 그러면 뭐 또 이거는 줄줄 흐릅니다. 왜 지금 시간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그렇잖아요. 팔 기회, 살 기회를 이렇게 많이 주면 에이, 또 미련을 못 갖고 또 VR 갈 거라는 생각에 못 팔고 있다 손해보면 뭐야, 또 한 박자가 늦어. 아, 이것도 저거 버퍼링 걸리나? 느낌이 버퍼링 느낌인데 또? 아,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씨. 이게 아까 VR을 못 가면 이런 현상이 벌어지죠. 제가 얘기하고도 못 팔고 있는 제가 한심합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부터 올라가면 돼요. 지금부터 올라가면 됩니다. 다이렉트로 지금부터. 지금 쐈기 때문에 누가, 아, 여기서 또 끊기면, 그러니까 뭐든지 주식은 올라갈 때는 흐름이 끊기면 안 돼. 내려갈 때도 흐름이 끊기면 안 되고, 그 흐름을 막아주는 사람이 큰 매도 물량이 막아주는 거고, 떨어질 때도 큰 매수세가 막아주는 것처럼, 이럴 때는 개미들이 합심을 해서 쭉쭉 사줘야 됩니다.
아, 또 여기서 꺾였잖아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평선 근처에서 꺾어버리면, 아, 뭐 아까보다는 수익률은 아까 뭐 60만원까지 찍혔던 것 같은데 그거보단 괜찮지만 아까 30만원까지 한번 찍은 적 있잖아요, 방금. 그거 생각하면 얘가 지금 VR을 포기한 것 같진 않은데, 아, 여기서 만약에 또 한 번 더 꺾으면은 이거, 아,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지금 얘도. 요거 오늘은 오전장은 요거 매매 끝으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또 안 되네요. 오늘 또 손실, 대박 손실 예상됩니다. 대박 손실 예상됩니다, 오늘. 쭉쭉 가자. 마지막 매매다 오늘. 그렇지. 분위기 좋고 여기서 밀리면 안 되면 흐름 가다가 멈추면 안 돼. 멈춰버리면 매도 호가에 사람들이 계속 쌓여요. 그런 시간조차를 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게 매도를 쌓을 시간조차 안 줘야지 올라가지, 매도 쌓을 시간 주면요 계속 올라가다가 매수가 밀리기 때문에 분위기가 꺾여요. 지금처럼 한번 다이렉트로 가야 됩니다. 지금처럼 분위기 좋아요. 일단 수익 실현하고 나옵니다. 아유, 다행이네. 살아났습니다. 그나마. 휴메딕스 한번 더 던져볼까요? 아, 바이오다인 파니까 날아가네 또. 그러면 안 되는데. 아, VR 갈 거. 근데 VR 가도 지금 너무 지쳤어. 여기서 너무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건 좋은데 너무 지쳐서 VR 딱 찍잖아요. 거의 확률상 동시호가 풀리면 얘는 거의 풀려서 몇백 원, 한 1% 2% 빠져서 시작합니다. 그런 거 조심해야 되지. 그 전에 먹고 나왔으면 돼요, 그냥. 오늘 마지막 휴메딕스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여기까지 하죠, 오늘장은. 끝!